요 사람이 백 살이죠? 백 살 맞죠? 요 사람은 스무 살이잖아. 이 사람의 복제된 인간이야. 이제 앞으로 복제 시대가 와요. 그러면 여러분과 똑같은 얼굴이 나와. 그 대신 이제 키를 디엔에이를 가위질 해가지고, 연, 가위질 해서 여러분의 나쁜 거는 빼버리고 질병이 안 걸리는 몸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비-, 교통사고나 이런 거에는 어쩔 수 없지만 병은 안 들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의사들이 줄어들겠죠. 어, 그래도 그 의사들은 또 필요해요. 그러니까 가능한 모든 질병에 강한 디엔에이만 앞으로 여러분들이 몸에 가지게 돼. 그래서 여러분들은 급격히 앞으로, 어, 지금은 여러분 몸은 시속 몇천 킬로로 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디엔에이가 시속 몇만 킬로로 달릴 수 있도록 수정을 하게 돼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비행접시를 탈 수도 있게끔 여러분들은 수정된 디엔에이를 앞으로 과학자들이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후세들은 그렇게 만들어내게 돼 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아무리 빨리 비행기를 타도 어지럽지 않고 멀미 안 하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바뀌는데, 머지않아 백 살이 될 것 같으면 여러분들이 복제를 해가지고 스무 살짜리를 하나 만들어 놨게 돼 있어. 한, 한 명, 두 명 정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키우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이 백 살 되기 전에 한 팔십 살, 한 팔십 살 정도 됐을 때 좀 늙었잖아. 그러면 이제 요게 보기가 싫을 때는 요걸로 바-, 교체를 하는 거야. 그 요거는 자기야. 자기 몸에서 복제한 거잖아. 그 대신 자기보다 키도 크고 잘생겼어. 왜? 수정을 좀 했으니까. 그래가 복제하는 인간을 앞으로 복제 회사가 생겨요. 복제를 부탁하면 복제를 해줘. 그러면 아기를 복제해가지고 스무 살로 만들어 달라면 빠른 시일에 스무 살짜리가 나타나. 자기하고 똑같은 사람이 스무 살 된 사람이 배달이 돼서 오는 거예요, 집으로. 내가 무슨 말인지 알죠? 서른 살로 해달라면 서른 살이 나타나요. 자기하고 얼굴 봐서는 자기인데 잘생겼어. 코도 약간 자기 원하는 대로 눈도 다르고 약간 다른데 자기야. 그러면 국가에서 주민등록을 바꿔줘. 바꿔주고 그 사람은 이 사람의 영혼을 일로 집어넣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얘는 스무 살인데 누구 에너지입니까? 자기야. 그러니까 이게 이중으로 겹치죠, 혼이. 겹쳐도 아무 이상이 없어. 단 혼이 이중으로 겹칠 때 문제가 생기는 게 이게 귀신이고 이게 여자 무당이야. 그럴 때 이 여자 자기 디엔에이가 있죠? 요게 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귀신은 남자야. 주로 남자 귀신이 여자한테 붙어요. 이럴 때 이 여자가 굿을 할 때 이 남자 목소리를 내. 그럴 수 있죠, 그죠? 어, 그러니까 이 귀신이 이렇게 붙는데 이 여자가 굿을 할 때 여자 귀신을 부를 때는 또 여자 목소리 나와. 남자 귀신을 부를 때는 남자 목소리 나오겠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 여자 안에 다른 영혼이 들어온 케이스야. 그래서 이걸 빙의된다고 그래. 알겠죠? 네. 빙의는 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니고 둘이가 겹쳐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필요할 때는 남자 목소리 나오고 또 평소에는 여자 목소리 나와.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이렇게 두 개가 들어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뇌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다른 사람이야, 전혀. 다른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지만 이거는 계속 돌아서 살 수가 없어요. 또 나가야 돼. 왜? 에너지 소모가 너무 심해. 근데 이거는 같은 디엔에이 맞죠? 그러니까 에너지 소모가 없어. 그러면 팔십 살 먹은 사람이 일로 들어오면 스무 살이 된 거야. 그런데 이 우리 사, 요, 요, 요 고모님이 팔십 살이 됐을 때 스무 살짜리로 들어갔잖아? 그럼 나를 만나면, 아이고, 허 총재님, 제가 이동 아무개입니다. 이런단 말이야. 맞아, 맞아요. 그럼 얼굴 보니까 닮았거든. 아, 그래. 어, 왜 이렇게 젊어졌어? 아, 복제했습니다. <laughs> 아, 아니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혼 이전했습니다. 아, 그래요? 얼마 주고 했어요? 이십억 주고 했습니다. <laughs> 이런 이야기를 할 때가 온단 말이에요. 부자가 아니고는 좀 어렵겠죠? 그때는 돈이 있어야 돼. 그리고 우리 하늘궁 회원들은 내가 해주겠죠? 예? 예. 그러니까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달라지는 시대에 살게 돼. 여러분이 백 살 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그래서 백 살이 돼 가는데 복제 회사가 막 나오고 복제할 때는 돈만 있으면 되는 거야. 돈만 있으면 백 살이 아니야. 다시 스무 살이 돼. 스무 살이 또 백 살이 되지, 팔십이 되지, 또 이십으로 들어가 버려. 그래서 수명이 있나 없나? 수명은 존재하지가 않아요. 그때는. 알겠죠? 단 돈이 없으면 가는 거야. <laughs> 알겠죠? 돈이 있어서 복제하는 사람이 있고 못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두 종류의 인간이 있어. 출생해서 태어난 사람과 복제로 거듭난 사람. 두 종류가 있는 거야. 그런데 열 살로 복제되면 다시 초등학교 가야 되지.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귀찮으니까 <clears throat> 군대 갔다 온 나이로 스물네 살 이렇게 복제해. <laughs> 알겠죠? 그러니까 복제도 너무 어리게 해버리면 군대도 가야 되고 뭐 이렇게 되잖아. 알겠죠? 그래서 복제를 한 사람은 정부에서 주민등록증을 바꿔주는 거야. 얼굴이 약간 바뀌었고 키가 바뀌었으니까. 주민번호는 그대로 넣어주고 그거만 복제라는 명시가 호적에 들어가야 돼. 재밌죠? 네. 알겠죠? 그러면 나이가 계속 연장이 되는 거야. 뭐 오천 년을 살든 만 년을 살든 계속 뒤로 밀려져요. 그 다음에 이 선생이 비행기 타고 가다 죽었다는 소식이 듣잖아. 그러면 내가 그 영혼을 데려와서 복제, 이 선생을 복제해놓은 거는 비행기 안 탔을 거 아니야. 그걸 집어넣으면 이 선생이 다시 태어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죽는 일은 존재하지가 않아. 그거를 회사에다 맡기면 돼. 보험을 들어놨는 거야. 내가 비행기 타고 가거나 죽을 때는 내 집에 복제한 내가 있으니까 불러서 그걸로 넣어달라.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은 내밖에 없어요. 알겠죠? 그러면 나는 여러분들의 과학이 그만큼 발전될 때 나를 써먹는 거야. 여러분들이. 미리 와 있죠? 네. 그러면 그때는 복제 회사도 있고 영혼을 이전해주는 회사도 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뭐 항공기 사고가 나든 교통사고로 죽든 걱정할 게 하나도 없어. <laughs> 즉시 그 회사가 책임지고 영혼을 찾아와서, 영혼은 가서 데려오는 게 아닙니다. 공간에서 그냥 불러요. 영혼은 거리가 존재하지 않아. 미국에서 죽었어도 여기서 그냥 불러오면 바로 이 자리에 나타나는. 무당이 굿할 때 그러잖아. 저 제주도 있는 사람을 서울에서 굿하면서 불러. 뭐 바로 그 자리에 오잖아. 불러서 이 뇌에다가 심어주는 거. 그게 영혼 이전 술인데, 술이라는 건 기술 아니에요. 그죠? 어, 그 영혼 이전 술을 하는 거야. 알겠죠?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은 지구에서 누가 있다고? 허경영. 나이 늘려주는 사람 누가 있다고? 이런 거 하니까 사람들은 저 사람이 진짜 나이를 늘려줄 수 있나? <laughs> 내가 여러분 나이를 정확하게 알죠? 어떤 사람은 아니 오늘 이달에 돌아가게 생겼네. 그죠? 내가 미리 알지 않던가? 어, 당신 빨리 죽게. 아, 이리 좀 와봐. 그 나이를 탁 늘려줘요. 오십 년, 사십 년. 그래 안 그래요? 이거 마찬가지야. 나이를 이천 년으로 늘려줄 수도 있어요. 그럼 여러분 이천 년 사는 거야. 계속 이천 년 살게 돼요. 그러니까 특이하죠? 그건 거짓말이 아니야. 이리 나와요.